학원빨 또는 엄마의 희생으로 공부 프로세스를 전혀 모른다는 거예요. 현명한 부모라면 왜 공부 안녕하세요. 영교시 부모 영역 김성권 교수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은 주변의 선배맘을 통해 학년이 올라갈수록 아이들의 성적이 계속해서 하락하는 사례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사실 초등학교 때는 흔히 말하는 학원빨 또는 엄마의 희생으로 커버가 되지만 중학교 이 학년이 넘어가고 고등학교에 진학해서는 이것도 무용지물이 됩니다. 대치동 유명 학원, 고액의 과외를 시켜도 왜 성적이 하락할까요? 무엇이든 첫 단추가 중요하듯 초등 공부는 공부의 시작이고 기초 체력을 키우는 단계입니다. 초등 공부에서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을 반드시 해야 할까요? 오늘 영교시 부모 영역에서는 똑똑한 초등학생을 만드는 부모가 해야 할 세 가지에 대해서 수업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부모님들의 뜨거운 교육열로 인해서 초등학생들이 학원에 의지하는 시기가 빨라지고요. 국어, 영어, 수학을 비롯한 예체능 과목까지 대치동 학원은 북새통을 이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등의 교과목의 점수를 높여주는 것보다 문해력, 집중력, 과목별 공부 방법, 그리고 공부 시간, 공부 정서, 기억력 이 여섯 가지의 핵심 역량을 키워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요, 가장 핵심이 되는 문해력, 교과서 활용법, 공부 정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문해력입니다. 가끔 초등 저학년 자녀를 가르치시다 보면 부모님들 이런 경우 있으시죠? 엄마, 그게 무슨 말이야? 이거는? 저거는? 자기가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시도 때도 없이 물어보기 때문에 이거 대답해 주다가 정작 해야 할 공부를 못했던 경험이 있을 겁니다.
Really, nigga?
이런 상황은 공교육 교실에서도 빈번하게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요, 초등 고학년이 되면 이런 질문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 갑자기 아이의 문해력이 높아진 걸까요? 아닙니다. 이제는 눈치가 생겼기 때문이죠. 이게 무슨 뜻이냐고 물어보면 또래 친구들한테 놀림을 당할까봐 그런 겁니다. 어휘력이 낮은 아이는 절대 공부를 잘할 수 없습니다. 수업 시간에 흥미를 못 느끼고 흥미가 없으니까 수업을 따라가기가 힘들겠죠. 왜냐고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하는 말을 잘 알아듣지 못하는데 무슨 재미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에이아이 시대, 디지털 혁명이라고 불리는 시대에서 문해력은 단순히 문자를 읽고 이해하는 것을 넘어서 쏟아지는 정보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게 해주고 타인과의 소통과 공감을 가능하게 해주는 삶의 역량입니다. 문해력 향상은 초등 때 반드시 부모가 신경 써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교과서 활용법입니다. 초등 아이들이 학원에 익숙해지다 보니 교과서보다는 학원에서 나눠준 핵심 요약집이나 문제집만 열심히 들여다본다는 거예요. 전반적인 흐름을 우선 이해하고 스스로 정리한 요약을 봐야 하는데 공부 프로세스를 전혀 모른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시험 결과가 잘 나오지 않겠죠. 핵심은 교과서는 가장 기본이 되는 학습 도구가 되어야 하고요. 참고서나 문제집은 교과서의 개념을 이해하는 보조기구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절대로요, 교과서를 우습게 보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는 공부 정서입니다. 공부 정서란 무언가를 배운다는 감정인데요. 어릴 때 무언가 새로운 것을 배우고 익힐 때 좋은 감정을 경험하면 긍정적인 공부 정서가 되지만, 그렇지 않으면 부정적인 공부 정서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초등학교 다닐 때 이제 공부라는 첫 단추를 끼우는 시기에 공부가 좋은 감정이냐 아니냐가 이후 학습을 지속하는데 큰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학습을 스스로 해야 하는 시기가 되는 삼 학년부터는 적은 분량부터 아이에게 부담되지 않는 학습량과 독서량을 정해주면 됩니다. 이때 중요한 건 아이에게 할 일을 시키고 나서 부모가 안방으로 들어가 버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이 옆에 붙어서 제대로 푸는지 지켜볼 필요는 없지만 아이가 부르면 바로 같이 도움을 줄 수 있는 위치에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런 부모의 도움이 있어야 아이도 그 시간을 견디면서 할 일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영교시 수업 정리하겠습니다. 초등학교 다니는 자녀에게 부모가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참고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공부는 마음이 하는 겁니다. 유아 때 한글이 좀 늦어서 걱정했지만 초등학교 들어가서 한글 모르는 아이는 없습니다. 수연산이 조금 느렸지만 고등학교 가서 계산 못해서 수능을 못 보는 아이는 없습니다. 현명한 부모라면 왜 공부를 해야 하는지 우선 아이를 이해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혹시나 시험 성적이 부모의 기대에 못 미치더라도 아이를 의심하지 말고요. 끝까지 기다려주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부모의 무의식에 아, 우리 애는 공부로는 승산이 없는데 뭐 이런 생각을 부모가 미리 하고 있는데 아이의 공부가 잘 되겠습니까? 부모는 자녀에게 인생의 방법을 가르치지 말고 그저 방향을 가르치면 됩니다. 부모가 가르치려고 하면 모범생은 될 수 있지만 부모가 방향을 가르치면 자녀는요, 모범생을 뛰어넘는 지금 이 시대가 요구하는 모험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교시 부모 영역 김성곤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